박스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윗면에는 Studio Link Plus라고 써져 있고 Studio Link 이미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뒷면을 보면 각 포트가 뭘 의미하는지랑 포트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네요. 그러면 이제 비닐을 제거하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을 다 제거하고 박스를 열면 가장 위에 사용설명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 박스가 있는데 이 박스를 열어보면 SSD를 고정할 때 사용하는 부품과 10Gbps의 전송 속도를 지원하는 데이터 케이블, 드라이버, 방열 실리콘, 방열판까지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을 꺼내볼까요? 이걸 꺼내서 비닐에서 꺼내주면 이렇게 ORICO Studio Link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포트를 살펴보면 앞쪽에는 micro SD, SD카드 슬롯, 10Gbps 속도를 지원하는 USB A 타입 포트와 C 타입 포트, 그 옆에는 3.5파이 이어폰 마이크 단자, 디스크 상태와 전원 상태를 알 수 있는 LED indicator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뒷면을 보면 오른쪽부터 480Mbps를 지원하는 USB A 타입 포트 2개, PC와 연결할 때 사용하는 C 타입 단자, 그리고 5V 전원을 인가하는 C 타입 단자가 있습니다.